오, 이제 막 걷는다.
뭔가가 심상치 않은
10분에 기차가 이리 지나갈 거래. 응. 얘는 두리안.
어,
두리안.
우리 처음에 먹었던 그 두리안이네.
걔 두리안 아니야.
어?
어.
에피스는 비싸게 생겼는데.
어떤 거? 아, 여기서 산다 보다.
내가 여기 사온 거 아니었어.
가게 해주세요. 이거는 뚫기 위한 그 강행군이야.
근데 갈 수는 있겠어?
기차도 우리 사람 속도만큼 천천히 온대. 얘는 망고스핀이 커. 사고 싶어. 어? 지금 들고 가면 되지. 하나 정도만? 바로 오고 있나요? 바로니도 있고요.
도와주려다가 또 갑자기 다운되고 있어.
어? 이 기차를 보려고 일부러 들어오는 건데. 이제 이쯤에서 기차가 오는 걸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기차를 보고 기차를 따라가도 돼. 그 기차를 우리가 타고 갈 거라서.
뭐?
이리 갈 거야, 이리. 그러니까 우리가 오면 따라가면 돼. 이제 여기서 우리는 기다리자. 기차를 따라가면 돼. 그리고 걔가 10분에 지나가면 따라가서 30분에 그 차를 타면 돼.
맞아?
어.
여기서 이제 몰라.
얼마나 걸어왔어, 우리가?
한 5분 더 걸었지?
5분 더 걸었어? 15분 간다니까 반 조금만 더 가볼까? 한 5분 정도만 더 걸어가 볼까, 그러면?
피난길 같아.
끝났게. <laughs> 뭘 사고, 뭘 보고 할 그게 없어.
그 옆을 돌아볼 여력이 없다.
여기 뭐 있나 이렇게 볼.
앞으로 전진, 직진 본능밖에 없네.
전진, 기차를 놓치면 안 된다. 막 이런 사명에 우리 두고 떠났다. 기차밖에 없다. 막. <laughs>
기차 온다. 텐트를 친다는 거잖아, 이 사람들이.
이걸 걷는 거지. 텐트를 걷으면 다 여기처럼 다 이런 게 다 넓은 것 같은데.
아니, 넓은 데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얘가 제일 넓은 거 아니야?
이 딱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는,
어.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
근데 이거 바로 앞에서 저보다 한참 걸린대.
그렇겠지?
천천히, 진짜 천천히 온다고 하더라고.
접어놓는 거겠지?
어디 서야 된다는 거야? 여기 서자, 여기 서자. 여기, 어디, 여기 서자. 여기 서자. 바로니.
들어와.
들어와.
언니 이리 들어와.
들어와. 바로 이제 들어가.
들어와, 이리 와, 앞으로.
오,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여기까지 들어와.
말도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바로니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여기까지 될 것 같은데? 우리 바짝바짝. 어.
저 앞에 망고스틴 봐. 엄청 큰 거 아니야?
크다. 되게 크다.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가게 덮치일 것 같아, 너.
그러지 않으면.
여긴 좀 하드네요. 하드하네요, 여기 좀.
아, 저렇게 뒤로 가면 되겠다. 가게 뒤로. 언니 봐봐. 저쪽 가게 뒤, 아니 저쪽 가게 뒤.
요 뒤에, 저기는 그런데, 아, 그러네. 복도 같은 데가 있네?
저 집만 그래.
남의 가게를 침범했어. 뭐 사줘야 될 것 같아.
언제 온대?
한참 걸려. 얘 진짜 느려.
아,
들어가래. 오. 됐다.
생각보다 많이 좁게 들어온대. <laughs>
<laughs> 무서운데?
타고 있는 사람들은 뭐야?
우리 저 사람 한정거장 타고 나갔다 들어오는 게 호수에도 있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바짝 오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이파이브 해? 아! 야, 너무 바짝인데? 이따 우리가 이걸 타고 이렇게 하겠네?
생각보다
겁나 웃겨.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뭐 해야 돼, 우리?
이제 기차 타러 가야 돼. 저거 타야 돼, 언니. 우리 저거 타야 돼. 방금 저기 차.
지나고 나니까 무슨 일이 있었나 하는 듯이 그냥 팍팍. 여기 어디야?
길이 없어? 일단 여기까지는 걸어가야지.
아, 이거 못 가?
티켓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가이드님이 있어. 타? 타서 찾아볼까? 타서 가이드님 찾아보자, 그러면.
다음 역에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세정거장 가랬어.
세정거장 가래?
그렇대.
가이드님이 다 그거 해놨나 봐. 가이드님이 있는지를 찾아.
찾아, 못 찾아?
자,
아니야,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나를 찍어줘.
왜?
그래야 더 이쁠 것 같아. 이렇게 매달려서.
가는 거야?
I got it.
<laughs> 어.
오케이.
예.
아. 오케이, thank you.
오, 잘 찾아오신다, 저분. 우리를 잘 찾아다니시는 가이드님. 와.
하나 뜯어.
네?
오케이. 아, 여기서 우리가 내가 똑같네. 그럼 또 손 흔드는 거 아니야? 아까처럼?
그런가? 역으로 가는 건가?
맞네. 똑같이 가야 되니까 이번엔 우리가 손 흔들겠네.
아, 여기서는 천막밖에 안 보여.
그러네.
아, 저거 샀었어야 되는데.
Mira, hermano, es como es que lo tuyo. Vale, móvil la mano que te está haciendo. No hable.
어? 우와, 키 진짜 커. 그냥 눈높이야 보여.
와, 씨.